제가 사는 흑석리 고향입니다. 고향 집에, 집으로 가는 길목인데요. 이렇게 숲 터널, 나무로 이렇게 터널이 되어 있습니다. 터널. 제가 사는 집 가는 데가 터널, 터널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숲 터널 이렇게 가보셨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 집 가는 길이 이렇게 터널로 되어 있습니다. 터널. 음, 음, 터널, 터널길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집 가는 길을. 지금은 액션캠 방송 중입니다. 어, 오늘 토요일 오후 어, 시골길 흑석리가 제가 고향인데요. 지금 흑석리 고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예, 터널길을 벗어났습니다. 예, 하늘도 맑고 너무 좋습니다. 제가 사는 고향 여기 도착했습니다. 방송 종료합니다. 예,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